자, 보면 조건제시법으로 주어져 있어요. 괜찮아? 누구를 원소로 갖는데? X를 원소로 갖는데요. 그 X의 정체가 뭔데? 홀롤롤로 2차 방정식의 근이요. 이 등식이요. 괜찮습니까? 얘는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되는 거 맞죠? 자, 인수분해가 되면 하는 거고 만약에 안 된다면 이해 못 쓰는 거죠. 근의 공식으로 근을 구할 거예요. 맞아? 근데 얘를 보시게 되면 이쁘게 인수분해가 되죠. x 플러스 7, x 마이너스 3은 는 0이다. 이렇게 이쁘게 인수분해가 돼요. 맞아? 그럼 이 등식을 참으로 만든 x의 값을 원소로 갖는다고 하였으니 결국은 이 2차 방정식의 근 누구? 마이너스 7가 3을 근으로 갖는다는 거예요. 괜찮습니까? 아니, 원소로 갖는다는 거예요. <laughs> 괜찮습니까? 이 2차 방정식의 근 두 개를 원소로 갖는다. 이해? 좋아요. 나예요. 그래놓고 B라고 불리는 나는 다시 써보면 마이너스 7가 a 마이너스 7가 a제곱 마이너스 1을 원소로 갖는데요. 괜찮아? 그러면서 A는 B에 모여야 된다고 부분집합이어야 된대. A의 모든 원소가 괜찮아요? 누구? B의 원소가 돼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괜찮습니까? 자, 그럼 봐봐요. 마이너스 7이라는 이 원소는 여기서 이미 갖고 있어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이미 갖고 있어요. 그쵸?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뭐만 확인하면 되지? 이 3이라는 원소요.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3도 B의 원소여야 돼요. 괜찮습니까? 그럼 가능성은 두 개잖아요. 괜찮아? 나 A-7이 뭐가 될 수도 있어요? 3이 될 수도 있어요. 괜찮습니까? 그래서 나예요. A-7이 뭐가 될 수도 있어요? 3이 될 수도 있어요. 괜찮습니까? 그러나 또는 나예요, 나예요, 나예요. 내가 뭐가 될 수도 있는 거죠? 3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1이 뭐일 수도 있어요? 3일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나예요. 얘를 만족하는 a의 값은 뭐가 되는 거고? 10이 되는 거고요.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또는 나예요. 나를 만족하는 a의 값은 a제곱은 4요. 그래서 a는 2 또는 a는 마이너스 2요. 괜찮습니까? 자, 위의 문제랑 다른 점이 있어요. 위의 문제는 기준을 정했으면 선생님 이렇게 구해진 것이 다 답이 아니니까 직접 대입해서 확인하라고 했잖아요. 확인하셔야죠. 나 안 할 거예요. 그 이유가 뭐죠? 라고 물으신다면 위의 문제는 하나를 기준 잡고 홀롤로 경우를 나눈 다음에 얘 앞에 있는 괜찮아? 걔를 생각해 주지 않았으니 내가 직접 대입을 한 거지만 얘는 대입할 필요가 없죠. 왜? 이미 앞에 마이너스 7은 이미 여기 포함되어 있었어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이미 뭐가 되어 있었다고? 마이너스 7을 B가 원소로 갖고 있었다고. 이해? 그럼 여기서만 게임 끝내면 되겠네. 맞아? 얘네들의 값이 3을 만드는 이해? 그 A의 값만 찾으면 되는 거였잖아? 여기다 10을 대입하면 3이 되는 거고 이해해? 괜찮아? 물론 여기다가 10을 대입하면 99. 근데 그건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 나는 이 조건만 만족시키면 되니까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죠? 예, 좋아요. 여기서는 확인할 필요는 없어요. 맞아?
근데 위의 문제가 더 가치가 있습니다. 맞아? 반드시 대입을 통해서 확인을 해야 되는 그 이유 괜찮습니까? 그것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해주셨으면 좋겠고, 자, 나한테 묻는 것은 이런 A 값들의 합을 묻고 있으니 답 자체는 뭐가 되겠다? 10이 되겠습니다. 라는 이야기겠죠.